일곱 번째 저희 관객과의 대화, 어, 썸이 어려운 이유 스토리밍의 어, 배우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배우분들하고 연출 저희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토리밍 뭐 제작 감독 하고 있는 정주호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우 역을 맡은 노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토리밍에서 지우 역을 맡은 이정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토리밍에서 한슬 역을 맡은 지예슬입니다.
썸이 어려운 이유가 다음 화도 지금 올라와 있나요? 제가 다음 화 봤어요.
네, 채널에 이후 후속작 두 편 올라와 있습니다.
아직 결말이 난 건 아니시죠?
네.
제가 썸이 어려운 이유를 준비하기 위해서 한 네 번 정도 봤거든요. 아, 나 같으면 그냥 확 그냥 이런 생각이 불끈불끈 들더라고요. 저 지우 역의 이정은 배우님은 나는 그 상황이면 전화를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제가 그 상황이었어도 저는 전화 못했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왜 현우 역의 노현우 배우님은 달려갈 시간에 전화를 먼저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전화를 안 하고 달려간 거는 우선 얼굴을 보고 대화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달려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감독님, 그게 맞는 설정이라고 보세요?
네, 이 썸이라는 관계가 이제 본인의 모든 것을 보여주지 않고 그리고 자존감, 아, 자존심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약간 내가 먼저 전화하면 지는 것 같고, 네, 또 괜히 전화해서 기다려달라고 하기도 그렇고 해서
여기에 여기 제삼자 역할로 볼 수 있는 저희 지예슬 배우님 있습니다.
네.
만약 내가 이 상황이면 내 친구에게 어떻게 하겠다.
헤어지라고 하죠.
그렇죠. 너무 답답하지 않습니까, 현우 배우님?
안 되죠.
저희 다음 편 스포 잠깐 하시면 네. 다시 어떻게 만나죠?
좀 스포를 드리자면 결국 사귀게 됩니다.
아, 결국 사귀게 되나요?
네, 사귀게 되는데, 네, 이런저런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네, 이제 설레는 연애를 이제 막 시작하는 회차까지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극중 설정이 저희 지우 배우님, 아니, 지우 배우 역은 스물두 살이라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현우 배우님은 일 학년이세요? 이 학년이세요?
저는 일 학년 신입생으로 나옵니다.
일 학년이 삼 학년한테 대시를 하시는 거예요?
네, 그죠.
오, 상당히 용감한데? 본인 성격하고 비슷하신가요?
네, 스토리밍 현우는 그냥 제 현실 반영 그대로입니다.
만약 본인이 남자친구가 아까 그 두 분 친구끼리 노는 상황을 봤는데도 그 지나간 이유는 뭘까요? 본인은 그런 성격이세요?
네, 저는 지나갈 것 같은데 확실하게 사귀는 사이가 결정나지 않은 사이다 보니까 이 친구가 다른 이성 친구랑 놀아도 제가 뭐라고 할 명분이 없다고 생각해서 저는 지나갈 것 같아요.
지예슬 배우님 중간에서 보는 입장에서 도대체 이 두 분의 썸은 뭔가요?
어, 제가 봤을 때는 타이밍이 어긋났다고 생각합니다.
타이밍이.
그리고 현우 배우가 어리숙하다, 미숙하다.
아, 저희 이정은 배우님이 생각하기에 우리 웹드라마 썸이 어려운 이유의 장점은 어디에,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노현우 배우님의 얼굴에 있고요. 그다음 저희 둘의 케미에 있고요. 약간 답답하면서도 이 불쾌한 중독성이 저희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예슬 배우님에게 만약 나에게 어, 이 이정은 배우님이 하신 지우 역이 왔다.
제 성격과 가장 유사한 거는 제가 지금 맡고 있는 역할이고요. 그래서 감독님이 그 역할을 저한테 주셨고, 근데 조금 저와는 좀 다른 캐릭터를 연기해보고 싶어서 지우 역이 들어온다면 전 환영입니다.
저희 그 노현우 배우님은 지금 스트리밍에 썸이 어려운 거 말고 지금은 다른 작품 혹시 준비하고 계신 거 있거나 아니면 나의 작품 중에 봐줬으면 하는 작품들 이런 거 있으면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신 영상 이후에 제가 고백하는 영상이 있는데 그거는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당분간은 이어 좀 많은 걸 준비하고 있긴 하지만 당분간은 스트리밍에 뼈를 묻을 생각입니다.
일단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는 다른 유튜브 채널도 간간히 도와드리고 있고, 근데 어쨌든 스트리밍 위주로 저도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지예슬 배우님께서는 어, 그 차기작 준비하시는 거 혹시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보면 또 오늘 안 나오셨지만 친구로 나오시는 선배 역할 있지 않습니까? 두 분은 연결될 기미가 전혀 없으신가요? 그것도 좀 말씀해 주시죠.
그거에 대해서 감독님이 조금 얘기를 하셨었어요. 그래서 둘이 어떻게 해볼까 했는데 일단 그거는 지우와 현우의 러브라인을 먼저 밀어줘야 하기 때문에 그거는 아직 보류 중이고요. 그리고 저는 차기작으로는 공연을 앞두고 있어서 연극 공연 두 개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끝나는 멘트입니다. 여러분, 우리 배우님들이 정말 저 하늘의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스타가 돼서 내년 삼 회에서 꼭 다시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